영화 봤고 밥 먹었고 이제 커피인가?
희망 씨, 커피 저희.
어? 성남 씨, 우리 사진 찍어요.
사진이요?
어깨? 허리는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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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어, 좀 더 가까이. 카메라에 다 안 들어와요. 하나, 둘.
잠시만요. 저 커피 좀 사올게요.
어, 네.
정말 완벽했다.
아, 내 매력 포인트인데 왜 가리래. 응? 응? 됐다. 어, 미쳤나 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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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무슨 생각을. 어, 깜짝이야.
무슨 생각했는데요?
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
있나요?
왜 커피?
아, 괜찮아요. 이 정도 뭐. 뛰어느라.
어머, 뭐야. 아직은 좀 빠르지.
으, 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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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. 싫어.
근데 아까부터 계속 들고 다니던 거 저거 뭐예요?
아, 아, 이거요? 아, 아,
어? 어머! 웬 장미예요? 전 장미 보면은 막 그런 생각 나더라고요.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장미꽃 주면서 고백하고 막 그러는 거.
어, 맞아요. 아니, 며칠 전에 제 친구도 여자친구랑 백 일이었거든요? 근데 선물로 장미꽃 백 송이를 줬더라고요.
근데 웃기지 않아요? 뭐 백 일이면 백 송이 주는 거면 한 송이 주면 일 일인가? 어? 한 송이 주면 일 일?
아니, 아니, 아니요. 이거 그냥 어 오다가 오다가 줬어, 오다가. 근데 또 버리기는 또 뭐 하고 해서.
누가 이런 걸 줘요?
아, 있어요, 누가. 근데 저는 꽃 안 좋아하니까 희망 씨 가지세요.
네, 뭐 누가 준 꽃.
진짜 별로다, 김성남 씨.
고마워요. 저 꽃 좋아하거든요. 어, 저 근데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어? 벌써요?
통금이 있어서요. 저희 부모님이 엄하셔가지고.
아니, 여섯 시인데? 아, 희망 씨.
아, 저 안 데려다 주셔도 돼요. 안전귀가 서비스 앱도 깔았고.
아니, 그게 아니라 제 옷.
아, 아.
그래. 첫 데이트는 아쉬움이 남아야지.
어, 그 희망 씨.
네?
어, 그것도 가져가셨는데.
네? 뭐요? 저 뭐 또 가져갔나요?
제 마음이요. 사실 그 장미꽃 희망 씨 주려고 산 거예요. 놀라셨다면 죄송.
왜 이제 말해요? 기다렸잖아요.
우리 오늘부터 일 일.
우리 오늘부터 일 일.
성남시 유튜버죠?
아니요? 왜요?
제가 성남시 마음을 구독했거든요.
<laughs>